농산어촌 지역 아이들의 디지털 기초 소양 능력을 강화하기 위한 KB국민카드 조이풀 디지털 교실. KB국민카드 조이풀 디지털 교실은 대도시에 비해 상대적으로 디지털 교육 인프라가 부족한 농산어촌 지역의 초등학교 사 학년에서 육 학년을 대상으로 디지털 기술 교육을 제공하는 사 차 산업혁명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KB국민카드 조이풀 디지털 교실은 아이들의 눈높이를 맞춘 쉽고 재미있는 교육 진행을 위해 KB국민카드 조이풀 디지털 교실 교구재를 개발하고 최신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에이아이 스마트홈 만들기, 메타버스 플랫폼을 활용한 브이알 테마파크 만들기 등의 실습 중심의 두 가지의 교육과정으로 아이들이 체험하며 흥미롭게 학습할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이어 사 년째 이어지고 있는 KB국민카드 조이풀 디지털 교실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 이십삼 개교 사백육십일 명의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교육이 실시되었고 사 년간 총 백사 개 학교 이천백오십오 명의 초등학생들이 디지털 교육의 혜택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KB국민카드 조이풀 디지털 교실은 농산어촌 지역 소재 초등학생들에게 다양한 디지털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것은 물론 이를 통해 지역 간 디지털 학습 격차를 점차 줄여나갈 수 있었습니다.
코딩을 해가지고 롤러코스터 조종하는 거가 가장 재밌었어요.
인공지능의 뜻을 조금 더 자세히 알게 되었고
메타버스랑 가상현실이라는 걸 알았어요.
요즘 아이들에게 가장 중요시되는 디지털 역량이 중요한데
살고 있는 곳이 농촌이라는 이유로 학생들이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기회를 매년 저에게 많이 주셔서 감사드리고
KB국민카드 덕분에 이런 것도 잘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KB국민카드 짱!
KB국민카드 조이풀 디지털 교실은 해당 분야 교육 경력자를 대상으로 경력 보유 여성 강사를 선발하여 전국으로 파견하였습니다. 사 년간 파견된 총 백십사 명의 강사들은 오리엔테이션 및 사업 성과 보고회를 진행하고 교육에 대한 의견을 공유하는 등 디지털 교육 강사로서의 전문성을 확보하는 데 주력하였습니다.
어, 학생들이 수업을 재밌게 잘 따라와 주어서 너무 감사했고요. 그래서 이번처럼 이제 맞춤형으로 방문을 실시하는 디지털 교육 같은 경우에는 도시 학생들에 비해서 부족한 디지털 교육 격차를 해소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지원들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런 일들이 좀 많이 생겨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이런 교육 경험들이 코딩에 대한 자신감을 갖고 다양한 디지털 교육에도 흥미를 찾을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 누구나 디지털 인재로 성장하길 바라며 새로운 꿈과 자기만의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KB국민카드 조이풀 디지털 교실. 앞으로도 아이들의 더 나은 내일을 위해 KB국민카드와 사회복지법인 아이들과 미래재단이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